폴라리스 에이아이인데요. 어, 이게 이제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시스템 통합인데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의 대장격인 종목이 되겠죠. 어, 사실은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최근에 이제 그 조정을 좀 받았어요. 어, 그간에 이제 쭉 상승을 하다가 어, 최근에 조정을 받았고, 조정을 받은 이후에 오늘 이제 급등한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아이 쪽에 대대적으로 투자를 한다, 아, 이런 얘기가 있었죠. 인프라 투자. 그런데 거기에 이제 사실 그, 어, 손정의 소프트뱅크, 어, 회장이 에, 미국에 이제 대대적으로 투자한다, 아, 이것을 이제 빗대서 좀 얘기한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게 이제 갭 상승이 나왔는데 어, 힘겨루기는 좀 진행이 될 겁니다. 어, 바로 이제 에, 그 이 신규로 인프라 투자가 어, 정부 차원의 이제 대대적인 투자가 돼야 되는데, 에, 그것은 아닌 것으로 이렇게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어, 그렇지만 이제 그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충분히 조정을 받았고, 어, 루닛 같은 경우도 어, 바닥을 찍고 쌍바닥을 찍고 안정을 찾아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봤을 때, 에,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어, 아침에 이제 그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 갭 상승 이후에, 에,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힘겨루기가 좀 진행이 될 겁니다만은, 어, 추가로, 어, 상승을 좀 시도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워낙에 제가 이제 좋은 종목으로 이 종, 이 종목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의 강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 전부 다 뭐 보고 있겠습니다만은 바로 이 자리에서 플러스 이 점 팔 퍼센트의 매수에 당일날 상한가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이제 몰빵 집중 투자로 해가지고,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주가가 이렇게 쭉 상승을 해서, 어, 순식간에, 에, 약 한 오, 육, 육십 퍼센트가량 뭐 이렇게 이제 수익이 나버린 그런 케이스였는데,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주가가 좀 비실비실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관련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의료 에이아이 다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조정을 받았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주가가, 어, 사실 엠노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도가 관리되고 나머지들은 대부분 이제 힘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어, 요 자리에서 갭 상승 이후에, 에, 비록 이제 힘겨루기를 한다 하더라도 어, 얘는, 에, 상승을 하는 그런 자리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일단은 그 갭 상승해서 이제 이 자리가 이제 매물이 좀 많이 물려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여기서, 어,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겠으나, 어, 주가는, 에, 추가로 상승을 해서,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천이백이십오 원 요런 자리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지금 한, 한 달 반 정도 조정을 받았다. 이 관련주들이 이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 틀을 만들어놨다 이렇게 좀 봐야 됩니다. 아까 루닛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렇다는 것은 어, 일단은 뭐, 어, 매수에 가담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이 추이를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음봉으로 바뀌면 좀 다시 좀 쉬어가지고 이십일선으로 내려올 수 있거든요. 어, 그것만 좀 감안해서 일단은, 어, 일 차 매수하시고, 어, 그 다음에 그대로 올라치면은 나머지도 다 매수해버리고, 어, 주춤하면은 가지고 있다가 이십일선 지지 여부 보면서 추가 매수 단행하는 그런 전략으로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예, 요렇게 이제 사천 원대, 사천이백 원대로 이제 올라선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에이아이 하드웨어 쪽에 막 투자를 하면은 결국에는 이제 돈이라는 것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어, 벌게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것은 시대적인 흐름이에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어, 이쪽에 의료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어, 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 어, 관련 회사들이 서서히 이제 돈을 버는 어, 그런 형태가 나올 겁니다. 작년까지는 이제 그런 게 거의 없고 이제 꿈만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다가 이제 또, 어, 두들겨 맞고 두들겨 맞고 이것이 이제 반복이 됐었는데, 어, 올해부터는 이제 서서히 그 시장 자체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도 개화가 되어가는, 에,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어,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는, 어, 채팅 어플입니다. 그것이 이십사 명이나 되는 전문가들의, 에, 주식코인 전문가들의 에, 최고급 정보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어, 전문가가, 어, 매수 매도가 다 찍어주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다 찍어주면서, 어, 이게 그 어, 수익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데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 오르고라는 곳을, 어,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폴라리스AI 같은 경우는 이제 장 초반에도 지금 약간 좀 주춤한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흐름을 좀 지켜보다가 위로 튀어야 됩니다. 여기서 안 튀면은 다시 이십일선으로 좀 내려와갖고 쉴 수가 있으니까 대뜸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 조금 이제 다시 후속 매수세가 좀 달라붙어 가지고 오늘, 어, 음봉으로 안 바뀌고 고가 라인, 에이, 그러니까 이게 윗꼬리가 안 달고 양봉으로 그대로 쳤을 때, 에, 제가 볼 때 이제 그런 자리에서 매수 진입 요렇게 해야지, 어, 그냥 막, 막 뭐 갈 것 같이 했다가 이렇게 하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에, 좀 쉬어버릴 수도 있다. 아, 요런 것을 좀 감안해서, 어, 대신에 이제 루닛이라든지, 에, 또 어, 여타 이제 그 셀바스, 셀바스 헬스케어 이런 거 한번 제가 언급해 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서서히 예, 바닥 찍고 이제 터닝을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사실 이 종목이 이제 이렇게 안 떠서 나왔으면은 상당히 매수 좋은 자리였는데요. 어, 떠서 나오니까 이제 힘겨루게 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흐름을 보면서 이제 대응하시면, 에, 충분히 승산이 있고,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 약간 둔화돼도 결국에는 이거 뚫고 올라갑니다. 뚫고 올라가니까, 어, 그런 맥락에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